예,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예, 오늘 보실 종목은 솔라나 코인인데요. 지금처럼 이제 코인들이 이제 급락을 하고 있지만 오늘 솔라나가 지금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솔라나 오늘 상승하는 배경과 그리고 전망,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셔야 되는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솔라나 코인 공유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현재 코인 시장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제지표를 보게 되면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예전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즉 미국 소비시장이 위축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트럼프 관세와 그리고 바이비트 해킹 뉴스 등 미국 소비도 위축이 되면서 어제 코인 시장이 급락을 했고 주식시장도 급락을 한 모습입니다. 코인 시장이 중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빠졌을 때는 매도보다는 모아가시는 전략으로 매수하셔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염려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솔라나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 위한 이벤트 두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 제 영상을 보고 엑스알피 리플 제가 거래를 회원님들이랑 했었는데요. 이 선물 시장에서 하락장 숏에 레버리지를 삼십 배 쓰면서 현재 오백육십사 퍼센트 지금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십이만 육천 달러를 제가 어제 하루 만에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어제 보신 분들은 이 마이너스 난 계좌 복금이 수익까지 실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를 선물 카톡방 제 무료로 오늘 공유해 드릴 겁니다. 예, 다음 이벤트는 예, 구독자 이벤트라고 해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을 백 명에게 추첨을 통해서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계좌가 물리셨거나 시드머니가 없으신 분들은 이 투자 지원금으로 저랑 선물 매매해 주시면 꾸준하게 제가 수익 내드리겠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이벤트니 지금 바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이와 같이 설문지 자료가 나옵니다. 이 설문지 자료 후 연락처까지 꼭 기재를 해주셔야지 제가 선물 카톡방이랑 투자 지원금 두 가지 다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니 지금 바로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솔라나가 이와 같이 급등하게 된 배경에는 삼월 일일 이제 내일 십일 점 이만 개가 언락이 됩니다.
즉 에프티엑스 파산재산에서 십일만 이천 개의 솔라나 토큰이 삼월 일일 언락 잠금 해제가 되면서 이와 같이 오늘 코인 시장에서 솔라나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솔라나 선물도 출시 예정이라 돼 있어서 이제 고래 대형 자금들이 몰릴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코인 시장이 안 좋은데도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바로 기술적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알에스아이인데요. 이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 이하가 이제 과매도라고 해서 매수 타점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정확히 W 차트 보이시죠? 이 W는 강한 매수 시그널인데 얘가 W 흐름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일 차로 분할로 매수 타점이 온 겁니다. 그 부분이 거의 이십만 원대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이십만 원 자리에서 분할로 매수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칠십 이하 했을 때는 정확하게 분할로 매도 타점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이렇게 상승했을 때 분할로 수익 챙기시면서 가지고 가셔야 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솔라나 지금 일봉 차트인데요. 이 구름대가 볼린저 밴드라고 해서 이와 같이 하단에 터치했을 때가 매수, 상단 매도 차트의 이런 기술적 분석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하단 다시 한번 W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정확하게 매수 시그널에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서는 일 차 분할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네 시간 봉으로 보, 보게 되더라도 저는 보통 네 시간 봉 일 봉을 많이 보는데요. 그래서 보신 것처럼 네 시간 봉도 이와 같이 W 차트와 함께 이 빨간 선 보이시죠? 이 이십일 선이 생명선인데요. 여기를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강하게 돌파했으면 이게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엘리엇 파동이 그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엘리엇 파동으로 오 파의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오 파 구간까지 올 때까지는 지금 일 파 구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십일 선 돌파했을 때 타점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보시는 게 이제 매수 타점은 이제 차트 기술적 분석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W랑 이십일 선 생명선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가 매수 타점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거래량을 볼 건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이 빨간 양봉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 말은 고래가 입성을 했다는 뜻입니다. 예, 보시는 게 이제 고래들이 어떤 코인을 매수하거나 매도가 했을 때 실시간으로 알람이 울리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그 속보와 함께 대형 고래들이 대량으로 매수가 울리면서 알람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이랑 공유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일반 대-, 개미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런 고래들이랑 같이 움직이셔야지 저점에서 잡을 수 있고요. 고점에서 발-, 매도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기술적 분석으로 왔을 때 이때 일 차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비록 제가 틀리더라도 이와 같이 급락했을 때 이 차로 매수하게 되면 평단가 낮아지고요. 비중 늘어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투자자분들 어떻습니까? 이렇게 지금 급등했을 때 이런 구간에서 고점 매수 많이 하십니다. 그 이유가 아무런 분석 없이 뇌동매매, 뭐 추격 매수라든지 몰빵 많이 하시다 보니 이런 고점 매수 많이 하시고 이 저점에서 매도하신 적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매매법은 리스크 관리를 전혀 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계좌 보게 되면 마이너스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오늘부터라도 이런 리스크 관리 해드리면서 수익 내고요. 꾸준하게 복리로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물 카톡방에서도 제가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 타점 안내해 드리면서 감사의 표시와 함께 그동안 수익 인증 자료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이십 년의 노하우를 담, 담긴 매수 매도 차트 분석 활용으로 매수 타점 포착할 수가 있고요. 매도 타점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이 차트만 보게 되면 꾸준하게 수익 낼 수가 있고 리스크 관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 후 설문지와 함께 작성해 주시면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